안녕하세요. 찌캣모입니다. 제가 오늘 내일이 시험이 나서 공부를 좀 하고 실시간을 켰어요. 카톡이 계속 울리는데 많은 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소통입니다. 아직까지는 아무도 안 들어오셨네요. 기다려볼게요. 이렇게 찍어놨어요. 이렇게 찍었어요. <laughs> 아무도 안 들어오셨네요. 저 좀 있으면 꺼야 해서 사람 네 퓨 초점을 잡았다. 아무도 안 들어오셨네요. 저 좀 있으면 꺼야 할 텐데. 퓨.